안녕하세요. 저는 삼산지구 베틀목장 목자 이혜숙 권사입니다. 모두가 다 어려운 때가 코로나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저한테도 코로나는 어려웠습니다. 어려웠고요. 몸도 많이 아팠어요. 디스크로 인해서 여러 병원에서는 수술하라고 저에게 권유를 했고 한 걸음도 걸을 수가 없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늘 사모하고 그 갈급함이 있었는데 제가 교회를 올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던 시기였어요. 걸어오기에는 너무 먼 거리이지만 차 타는 것조차도 어려웠고 횡단보도를 건널 때 쓰러질 것 같은 경우도 허다하니 많았어요. 넘어지기도 많이 했고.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메시지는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고 말씀하셨고 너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셨거든요. 그 사랑이라는 그 단어가 처음에는 저에게는 아, 그건 말로는 알았지만 내가 이렇게 고통스러울 때 그 단어는 상당히 제 가슴에 와닿지는 않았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랑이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거를 많이 묵상을 하다 보니까 그거는 하나님의 완전한 전인적인 사랑이더라고요. 아, 그렇다고 한다면 내가 이 사모하는 만큼 내가 얼만큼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을까 시작했던 것이 이제 저는 새벽 기도 때 걸어옵니다. 그때마다 제가 느낀 건, 아, 하나님이 이거를 너무 기뻐하시는구나. 걸어오는 시간이 처음에는 한 시간이 넘었어요. 그러나 지금은 사십여 분이면 걸어오거든요. 너무 감사해요. 그 시간이 그 어느 때보다도 행복하고 그 어느 때보다도 즐겁습니다. 그러면서 또 느끼고 깨닫는 것은 나만큼도 하나님이 이 시간을 기뻐하시는구나. 나만큼보다도 더 하나님을 즐거워하시는구나. 그리고 나와 동행하시는 걸 너무너무 기뻐하시고 좋아하신다는 것을 매일 느낍니다. 네, 저에게는 하나님은 생명이라고 생각합니다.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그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셨는데 저희들은 모를 때가 너무 많아요. 그리고 삶 속에서 많이 말라버려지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. 저는 가끔가다 제가 생각할 때 우물과 우물물을 비교를 하거든요. 물을 기르지 않으면 물을 먹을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만약에 길러진, 길어진 물이라고 하더라도 그 물은 언젠가 떨어지고 바닥이 나게 돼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수고하고 애쓰라고 했던 거는 땅에서에도 수고가 있었고 애씀도 있어야 되겠지만 먼저가 우선시 돼야 되는 거는 저에게서는 하나님께 먼저 수고하고 애쓰는 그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, 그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그 생명의 물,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통해서 오는 그 물을 제가 늘 공급받고 마르지 않게 되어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생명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 한 사람이 저희 자손들에게 영향력을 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되고요. 제 한 사람의 인생에 그들의 길을 내어주는 길이 되어주고 싶어요. 왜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교회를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는데 그 사랑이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어져서 저를 통해서 그 모습을 좀 봤으면 좋겠고요. 아, 신앙인으로서 자연인으로서 수평을 좀 이루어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왜냐하면 자연인으로 너무 치우치면 신앙인으로서의 그 본이 안 되고, 신앙인으로서 살면서 자연인으로서의 소홀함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는 방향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저의 소망은 건강한 삶을 살아가면서 신앙인과 자연인으로서의 그 균형을 잘 맞춰가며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소망이 늘 있습니다.